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골농부 천하대감입니다. 오늘은 제가 고추밭에 와 있는데요. 이제 고추를 심은 지 약 이 주 정도 시간이 지났습니다. 보통 고추를 심은 지 한 달 정도 기간에 이제 추비를 줘야 되는데요. 오늘은 어, 미리 어, 추비를 주는 방법과 어떤 추, 어, 어떤 비료가 추비를 주기에 좋은지 제가 하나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지금 보시는 비료가 오늘 제가 사용할 추비로 사용할 어, 비료인데요. 어, 자세히 보시면 국내 최초 미생물 고형 비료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보통 이제 추비로 어, 일반 질소 비료나 복합 비료를 주는데요. 이것도 이제 복합 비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질소, 인산, 칼리, 어, 봉, 어, 고토 등 이제 어, 비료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미생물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고형 비료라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 여기 어떻게 생겼는지 잠깐 보도록 하면, 요렇게 약간 가리병태로, 가리병태로 된 기존 복합 비료와 다르게 이제, 어, 고형으로 덩어리로 이제 작은 덩어리로 해가지고 비료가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덩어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추비를 줄 때 하나씩 이렇게 그 땅에 묻어주면 쉽게 이제 작업도 가능하고 비료 성분도 어, 오랫동안 지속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뒤쪽 면을 보시면, 뒤쪽 면을 보시면, 어, 성분은 거의, 어, 복합 비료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특징에 보니까 미생물 함유로 이제 병해 감소, 병해 경감, 뿌리 생육 증진, 토양 개량, 염류 피해 경감 등 도움을 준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확량이 증가된다고 되어 있는데요. 이 비료 자체가 이제 미생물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먼저 말씀드린 것처럼 미생물이 기존의 병해충을 잡아주기 때문에 병해가 감소되고, 그리고 이 자체 비료를 줌으로써 그리고 농약 사용도 많이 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단 일의 시비로 비료가 지속되며 유실량이 적어 흡수율을 높이고 토양 오염을 줄이는 획기적인 비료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비료 자체가 어, 속효성이 일반적인 어, 복합 비료나 요소 비료처럼 속효성, 빨리 녹고 이제 빨리 침투되는 그런 비료가 아니고 완효성, 완효성 비료입니다. 그러니까 천천히 녹고 그리고 지속적으로 어, 양분을 공급해주는 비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자체가 유황과 석회 성분이 있기 때문에 토양 개량 효과도 있고 맛과 때깔, 뭐 향, 이런 저장성도 높여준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사용 방법이 잠깐 적혀 있는데요. 사용 방법을 보면 포기 사이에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깊이로 시비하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제 <clears throat> 어, 과수 재배 때 이렇게 보면 한 과수 둘레로, 뿌리 둘레로 해가지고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간, 어, 거리를 두고 이제 쭉 이제 뿌려 주시면 되는데, 요거는 이제 일반 복합 비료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씩 이렇게 넣어 주시면 됩니다. 보통, 어, 일반 사과나, 어, 복숭아, 배 같은 과수인 경우에는 요걸 여기 보시면 한 세 개, 네 개 정도, 어, 사과인 경우에도 세 개, 다섯 개 정도 이렇게 주시면 되고, 고추인 경우에는 정식 간격 포기 사이에, 포기 사이에 하나씩 주시면 됩니다. 고추, 오늘 고추밭에 와 있기 때문에 고추 추비 주는 방법은 제가 직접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아까 살짝 설명드린 것처럼 고추 같은 경우에는 고추의 포기와 포기 사이에 중간 정도 부위에다가 호미로 살짝 땅을 파고, 땅을 파고 요 고형비료, 고형비료 하나를 이렇게 땅에 심어주면 됩니다. 심어주고 흙을 살짝 덮어주면 되고요. 일반 과수작물은, 어, 여기 과수작물 주변으로 해가지고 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이렇게 둘레로 쭉 둘러서 심어주시면 되는데, 고추 같은 경우에는 포기와 포기 사이에 하나씩 이렇게 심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시범적으로 이제 그 아까 고형비료를 추비로 줘봤는데요. 이렇게 포기와 포기 사이에 호미로 구멍을 뚫어서, 어, 비료를, 고형비료를 하나씩 이렇게 묻어 주시면 됩니다. 실제로 이제 호미로 이렇게 작업하시려면 쭈그려 앉아서 해야 되는데, 어, 호미로 하-, 서서 하시려면 제가 이전에 앞에 말씀드렸던 모종 이식기를 이용해서 서서 하나씩 이제 구멍을 뚫고 안에다가 어, 비료를 넣어주시면 어, 작업이 훨씬 편하실 것 같습니다.
보통 추비는 이제 어, 정식, 정식하시고 한 달 정도 지나고 나서 이제 추비를 주시는데, 요거 제가 오늘 사용한 비료 같은 경우에는 완효성 비료이기 때문에 어, 조금 일반적인 속효성 비료보다는 조금 일찍 주셔도 크게 장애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저는 이 주 정도 됐는데, 이 주, 어, 정식한 지 이 주 정도 됐는데, 한 다음 주 정도, 다음 주 정도 이제 추비를 줄 예정입니다. 지금 이제 고추도, 어, 잘 자라는 편이고요. 이제 뿌리가 어느 정도 잡혀서, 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조금 있으면 이제 조금 한 일, 이 주 정도 있다가 고추에 겨순을 제거해주고, 그리고 고추끈도, 어, 설치해서 고추가 넘어지거나 쓰러, 어, 부러지는, 어, 현상이 안, 발생하지 않도록 잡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는 고추밭 바로 옆에 제가 따로 키우고 있는 아로니아 밭인데요. 아로니아나 블루, 블루베리처럼 소형 과수 같은 경우에도 아까 고추를, 고추에 이제 추비를 줬던 방법과 같은 방법으로 포기와 포기 사이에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고형비료를, 어, 요거는 한 두 개 정도, 두 개 정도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제가 한번 시범적으로 줘보겠습니다. 아, 이거 지금 이거 아로니아 나무인데요. 이 사이 중간쯤에 이제 호미로 땅을 파고, 땅을 파고 고형비료 두 개 정도, 두 개 정도를 이렇게 뿌려주시면 됩니다. 아로니아 같은 경우에 제가 겨울에 이쪽 아로니아 뿌리 쪽으로 해가지고, 어, 일반 퇴비거름을 줬기 때문에 추비로 이제 지금 꽃이 피고 열매가 이제 달리는 시기인데요. 꽃이 피고 이제 열매가 달리는 시기인데 이때 추비를 주시면 됩니다. 아, 저희 집 텃밭에 있는 복숭아와, 아, 그리고 사과나무에도 제가 소개했던 고형 비료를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복숭아 나무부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주변에, 주변에 한 제 생각으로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간격으로 해가지고 호미를 살짝 파주고, 파주고 이쪽에다가 고형비료 하나, 하나 정도 넣고, 그리고 묻어주시고, 그리고 이쪽 반대편에도 하나, 하나를 이렇게 던져주시고 흙으로 묻어주시고, 여기도 좀 파서 이렇게 묻어주시고, 복숭아 나무는 음, 요것도 한 삼 년생 정도 됐는데요. 세 개 정도 묻어줬습니다. 사과나무도 이제 삼 년생 정도 되는데 요것도 한 세 개 정도 묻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워낙 제가 거름대라고 고구마 줄기 같은 걸 묶어 놔가지고 땅 파기 힘드네요. 이렇게 하나 넣어주고 살짝 살짝 그냥 묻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도, 이쪽도 땅을 파서 하나 묻어주고, 묻어주고, 이쪽도 하나 파서 묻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던져서 하나 묻어주고, 아까 아로니아 밭에서 제가 소개했던 것처럼 블루베리 같은 경우에도 소형과인데 중간 정도 위치에다가 중간 정도 위치에 땅을 파서 두 개 정도, 요거는 두 개 정도 해가지고 이렇게 묻어주도록 하겠습니다.